김장원의 리시브 벗어납니다.
네.
백핸드로 몰아붙이다.
네. 이게 정영식 선수의 주특기거든요.
예, 백핸드로 전환되자마자 실점했습니다. 아, 상대를 흔들어봤던 정영식이었지만 이번 김장원의 서비스.
네. 네.
백핸드 슬쩍 밀어봤지만 걸립니다. 다시 정영식입니다.
네.
정영식 밀어붙입니다. 득점. 정영식의 서비스. 아, 이번에도 백핸드가 엔드라인 뒤로.
네. 네.
자, 지금은 받지 못했어요.
네. 김장원 선수 좀 답답해 보일 것 같아요.
예.
예. 네.
백핸드 회심의 일격 통했습니다. 김장원의 정영식의 서비스입니다. 자, 지금은 정영식 선수의 공이 상대 정영식.
네.
자, 지금은 받.
네. 계속 돌파구를 마련하려고 지금 계속해서 변화를 주고 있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좋습니다. 서브 작전 좋습니다.
서브. 아, 백핸드 쭉 밀어.
네.
포핸드 전환됐습니다.
네.
9대4의 스코어입니다. 아, 지금은 빠른 공격이 좀 길었군요. 서비스가 이어지겠습니다.
네.
김장원의 공격 3구 마무리가 네트에 걸렸.
생각보다 코스가 더 깊게 오니까 범실로 이어졌습니다.
그렇습니다. 게임 포인트 정영식.
네.
아, 이어지고 있습니다. 범실 정영식 선수가 한 점을 챙기며 서브는 김장원. 두 번째 게임의 첫 포인트 김장원이 챙겨갑니다.
네, 맞습니다.
두 번째 서비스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김장원.
아, 뒤로 물러난 정영식.
네, 이번에도
정영식의 서비스. 스코어 3대0.
네.
김장원이 석점을 앞서. 정영식의 서비스. 아, 많이 벗. 김장원.
네.
랠리의 승부. 김장원
네.
자, 이번 공격은 힘이 좀 많이 실렸던 것 같아요.
네, 지금
정영식 서비스. 백핸드 밀어봤지만 네트에 걸렸습니다.
좀 긴장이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예. 하지만 이 상황을 백핸드로 프레이의 스코어 넉점 차입니다.
네.
김장원의 서비스.
네.
김장원의 공이 다시 한번 김장원.
역시
하지만 이번엔 정영식의 백핸드가 네트 맞고 벗어납니다.
네. 네. 아쉽네요. 예.
네.
날카롭게 서로를 쏘아붙였.
반격에 능한 선수입니다.
예. 아, 네트 맞고 넘어왔고 그 이후에 공격이 정영식 걸렸습니다.
아, 네, 이번에 행운 굉장히 노련하게 잘 하고 있고요.
김장원의 득점. 아, 이걸 받아치는 김.
역시 주요한 것 같아요. 지금 예.
그렇습니다.
네, 지금도 범실을 했지만 커트로, 푸시 커트로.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정영식의 서브. 정영식의 공격이 벗어나면서 이번 정영식의 서브.
네.
자, 두 선수 모두 플레이 두 번째 서브를 준비합니다.
네. 네.
백핸드 쭉 밀어냈고 정영식의 득점.
네.
리시브 득점.
네, 김장원 선수.
그렇죠. 예.
예.
김장원의 서비스.
네.
김장원의 포핸드 걸렸습니다. 득점하는 정영식. 정영식의 서비스입니다. 백핸드 역시 위협적인데요. 아, 하지만 들어왔고 정영식의 서브.
아, 지금 예.
자, 길게 보낸 이 공이 엔드라인 뒤로 빠집니다.
아, 네. 네, 들이 거기에 부담감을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예. 자, 지금은 좀 들어 올려봤던 김장원이었. 6대1의 스코어, 정영식이 5점을 앞서 있습니다. 아, 지금은
네. 네.
김장원 완전히 노리고 들어왔군요. 정영식.
네.
아, 역시 백핸드 위협적입니다.
네.
8대2의 스코어, 정영식이 6점을 앞서 있습니다.
네.
자, 이번 3구 공격 빗나가면서 스코어는 9대2입니다. 정영식이 7점을 앞서 있습니다. 김장원의 서브.
네.
빠른 랠리, 하지만 점수를 그렇습니다.
예.
정영식의 매치 포인트 벗어납니다.
네, 요번에는 범실을 하네요.
정영식의 서브.
네.
빠른 공격 범실로 이어지면서 11대 3.
네, 본인 스타일로 왔지만 예, 아쉽게 범실을 하네요. 예.
그렇습니다. 정영식 선수.
Wherever love goes, there is also misery. It's no mystery. And you and I, we got history, yeah. Wherever love flows, there is also tragedy. When we're in too deep, and you and I, we